나에게 리듬은 또 다른 세계를 넓혀준 지도다.
리듬 오브 호프란 따뜻함을 전하는 물결이다.
리듬 오브 호프는 단순한 봉사활동이 아닌 사례자와 공감할 수 있는 봉사활동.
리듬은 귤이다. <laughs> 리듬이라는 잘 쌓여진 조직 안에 비타민처럼 통통 튀는 부원들이 있어서예요. 와!
리듬 오브 호프는 따뜻한 가치를 전하는 동아리이다. 리듬 오브 호프 화이팅!
저희 리듬 오브 호프는 온라인 모금 컨텐츠를 제작하는 미디어 봉사 동아리입니다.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하는 복지 사각지대에 처해 계시는 소외된 이웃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께서 민간 기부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재능 기부를 통해서 온라인 모금 컨텐츠에 해당하는 사연 글과 포스터, 영상 등을 제작하여 그런 분들께서 기부를 받으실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 1, 4학번 이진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상을 이제 어릴 적부터 꾸준히 만들어 왔는데 영상을 통해서 사회공헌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 또한 그런 환경에서 성장했기 때문인데요. 2010년 이후로부터 계속 개인적으로 후원 영상 제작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2013년에 합격자 발표가 나고 예비 합격자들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를 통해서 같이 활동했던 친구들 중에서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같이 봉사를 시작하게 됐죠. 그게 이 동아리의 출발이었어요.
2014년에 연세대 동아리로 시작을 했는데 더 많은 대학생 봉사자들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에 연합동아리의 형태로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에는 연세대를 비롯해서 중앙대, 성균관대 등의 서울권 소재 12개의 대학들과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듬 오브 호프의 가장 큰 정체성은 바로 재능 기부를 통한 봉사 동아리라는 점인데요. 시나리오, 촬영, 디자인, 편집, 작곡 이 5가지 파트의 재능 기부 봉사자들이 모여 한 사례의 모금함 제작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선 시나리오 파트는 사례자분과의 전화 통화 그리고 방문 촬영 등을 통해 인터뷰를 진행하고 모금함에 올라가는 주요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촬영 파트는 타 파트 부원들과 함께 사례자분 댁에 방문하는 현장 촬영을 총괄하고 진행합니다. 촬영본과 완성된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디자인 파트는 모금함에 올라가는 포스터와 이미지 등을 디자인하고 편집 파트는 사례자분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냅니다. 마지막으로 작곡 파트는 사례에 어울리는 영상의 배경음악을 제작합니다.
저희 리듬 오브 호프는 정말 기댈 곳 없는 힘든 사례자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현장에서 그분의 삶과 사연을 카메라에 직접 담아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온라인 모금 콘텐츠로 제작합니다. 그 감동을 여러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진심의 힘에 저희 리듬 오브 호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례자분들을 시혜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아서도 안 되며 또 콘텐츠를 제작할 때 콘텐츠의 대상으로서만 사례자분들을 대하지 않기 위해 윤리적인 고민들을 항상 상기시키면서 봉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리듬에서의 활동이 저희와 같은 대학생들에게 타인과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 대해 좀 더 깊고 진지한 고민을 가능하게 하고 더 큰 동력이 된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사례자분들에게 실질적이고 금전적인 도움을 드리는 것에서 나아가 모금함 제작에 참여하는 부원들에게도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것, 그것도 리듬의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과 작은 재능을 나눔으로써 누군가의 삶이 이전보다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 리듬 오브 호프와 함께 나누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요.
지금까지
리듬 오브 호프였습니다. 와!
연세대학교 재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진 미디어 봉사 동아리 리듬오브호프는 연합 동아리로 발돋움하며 선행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시작된 따뜻한 발걸음, 리듬오브호프를 응원해주세요.